최종훈 씨는 자신이 그동안 북한 민주화를 위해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밝혔거든요. 자기네 북민전에서 북한에 들여보냈다는 USB 사진들도 올리고요. 그래, 그 USB 사진을 들면서 채들고 보이면서 방송에서 그러는 겁니다. 예? 우리는 이런 일을 했다고. 그런데 저는 최종훈 씨가 USB를 북한에 들여보냈다고 하면서 증거로 둔 그 이유들이 우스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반도의 평화지킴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어김없이 나타났습니다. 제가 전번 시간에는 그 최종훈 씨 그 국비문서, 북한 내부 국비문서라고 하는 그 국비문서의 그 실체, 그게 왜 사기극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최종훈 씨 그 USB 사기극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또 그리고 전번 시간에 이야기해드렸죠. 개인 채널 제가 열었다고요. 예? 많은 구독 바랍니다. 최종훈 씨가 자기를 후원해주던 탈북 여성이 북한 대사관에 전화한 내용을 공개해버렸었죠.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최종훈 씨랑 그 북한 대사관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면서 북한 대사관에 전화를 해서 그 전화를 녹음해서 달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자기가 시켜놓고 그 여성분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처럼 방송에서 폭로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최종훈 씨 따라다니는 탈북민분들요. 네? 이 방송 보시게 되면 최종훈 씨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기하고 수틀리게 되면 폭로해버리는 사람입니다. 조직의 리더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남의 비밀은 가슴에 품고 마지막까지 가야죠. 그리고 그 여성분 남편분, 예? 중소기업에서 가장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 여기 온 지 한 7년 좀 지났거든요. 그런데 중소기업에서 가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 어렸을 때, 북에 있을 때는 수학올림픽 나가서 1등도 하고 그러던 친구거든요. 예? 인민군대 입대해서는 호위국에서 복무했었거든요. 지금은 남한에 온 지 7년밖에 안 되는데 자기 집도 사고 애도 낳고 그렇게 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훈 씨랑 후원해주던 분들인데 이젠 좀 그만 괴롭혔으면 좋겠습니다. 최종훈 씨는 자신이 그동안 북한 민주화를 위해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밝혔거든요. 그러면서 뭐 자랑을 했습니다. 방송에서 뭐 채들면서 자기네 북민전에서 북한에 들여보냈다는 USB 사진들도 올리고요. 그래, 그 USB 사진을 들면서 채들고 보이면서 방송에서 그러는 겁니다. 예? 우리는 이런 일을 했다고.
그런데 저는 최종훈 씨가 USB를 북한에 들여보냈다고 하면서 증거로 둔 그 이유들이 우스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노동신문의 USB들을 놓고 사진을 찍고 그걸 지금 북한에 들여보낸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노동신문 말입니다. 그건 중국에만 가도 얼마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도망쳐 나올 때 말입니다. 장백 21도고 그 부근 산속에 있었는데 제가 거기서 그 1박 2일, 2박 3일 있었죠. 그런데 그 산속에서 조선인민군 신문이 굴러다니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중국에서 노동신문을 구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USB 올려놓고 사진 찍고 이렇게 하고 이건 북한에서 찍어보낸 사진이다 이러면 되는 겁니다. 그쪽 장백 쪽에 가면 밀수꾼들 그 매일 밤 매일 넘어옵니다. 야, 노동신문 한 장 좀 가져다 사. 그렇게 하면 가져다 주는 거죠. 예? 그렇게 하고 찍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신의주에 도착한 USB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보안원만 볼 수 있는 대외자료 이렇게 썼거든요. 제가 늘 말하지만 사람은 지식은 없어도 상식은 있어야 됩니다. 보안원만 볼 수 있는 대외자료가 아니고 대내 자료라고 써야 되는 거죠. 대외 자료는 외부에 공개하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기관 내부에만 배포하는 문서, 예? 외부에 유출하면 안 되는 그런 문서들이 제일 꼭대기. 이 문서라면 이거 없네. 자, 이게 문서라면 이게 제일 위에 여기에 씁니다. 극비 또는 비밀, 대내의 한함 이렇게 쓰고 쫙 정리를 하는 거죠. 북쪽의 문서들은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네? 제발 일을 해도 상식이라도 있는 애들하고 일을 하셔야 됩니다. 상식도 없는 애들하고 일을 하니까 보안원들만 보는 대외자료라는 말도 안 되는 글 박아놓는 겁니다, 거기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망신당하는 거죠. 그리고 북한 보안원이 나오는 그 사진도 거기다 박았더라고요. 아니, 북한 보안원이 나오는 사진들 거기다 뭐 인민의 참된 복무자 뭐 이런 글귀라면서, 네? 그런데 그런 사진들 중국 연변에만 가도 얼마든지 그런 사진 자료들은 구할 수 있습니다. 남한에 앉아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예? 그렇게 구한 사진 위에다가 그걸 출력해 놓고 거기다 USB 올려놓고 딱 사진 찍고 거기다 보안원들만 보는 대외 자료 탁 박아놓으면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는 분들은 뭔가 있어 보이는 거죠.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은 속이지 못합니다.
최종훈 씨는 탈북민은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면 안 되나? 전라도 애들은 나와서 짓거리는데 왜 말을 못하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전라도 사람들은 왜 <laughs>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잘못하면 비판해야죠. 그런데 비판할 걸 해야 되는 겁니다. 작년에 탈북 남성이 자살한 일로 최종훈 씨가 떠든 적이 있었죠. 예? 경찰하고 싸우면서 뭐 경찰에서 그 남성의 시신을 부검하겠다 하니까 경찰이 시신을 훔쳐가네 마네 하면서, 예? 숱한 사람을 데리고 가서 싸우면서 경찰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것도 문재인 대통령이 그 시신을 부검하라고 해서 시켰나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경찰은 국민들로부터 치안 유지, 범죄와의 투쟁을 할 때 대한 그런 사명을 부여받은 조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은 자기 의무를 다하는 거죠. 그런데 왜 그게 문재인 정부가 비판을 받아야 됩니까? 거기서. 그리고 그때 그 탈북 남성은 마약 때문에 수사를 받고 있던 상황이었고 마약 중독자였다는 건 최종훈 씨도 알고 계시죠? 그건 탈북자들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 그 마약 중독자라는 거. 그런데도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라고 떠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비판하는 겁니다. 저는 최종훈 씨를 비롯한 일부 탈북단체장들, 이 사람들이 거짓말로 돈벌이를 하고 또 탈북 여성들을 또 성노리개로 바치고 탈북 여성들의 인권을 유린하면서 돈벌이를 하기 때문에 비판하는 거지 탈북자에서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전 거짓말 하지 않으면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로 이야기하라. 그러면 난 말 안 한다. 전 이렇습니다. 제 입장은. 대한민국 헌법에도 밝혀져 있듯이 국가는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키고 평화적 통일을 위해서 노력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은 국가가 자기 사명을 다하도록 채찍질을 할 그런 의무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국가가 모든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채찍질하고 도울 책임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종훈 씨를 비롯한 일부 탈북 단체장들이 하는 짓거리는 국가가 헌법이 규정한 평화 통일을 위해서 노력하는 걸 방해하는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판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부에 대한 비판은 건설적인 거여야 됩니다. 우리 왈가왈북처럼 건설적인 비판을 해야 되는 거죠. 최종훈 씨는 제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조직한 그때 탈북민 단체 간담회에 참가했던 사진을 내보내면서 네가 탈북민 전체를 대표하나 뭐 이런 식으로 저를 비난하더라고요. 전 탈북민 전체를 대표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장소에 갈 때도 탈북민 전체를 대표해서 간 게 아니고 우리 통일준비권을 대표해서 제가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중맥군이 이름으로 제가 그게 참석했던 거고요. 그 자리에는 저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경기도 내에 있는 탈북민 단체장들, 임용석 한꿈터 대표, 한태영 통일리면 새터민 연합회 대표, 최현준 통일미래연대 대표, 이분들은 경기도 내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탈북민 단체 법인 대표들입니다. 그리고 또 경기도청 공무원들이 참가했었고요. 거기서 경기도청 공무원분들 중에서 저를 응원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누구라고 말을 못하는데, 예? 그게 그분들도 탈북민입니다. 강청씨 응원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렇습니다. 사람은 옳은 길을 걷게 되면 누구나 응원합니다. 그때 그 간담회에서 이재명 그 경기도지사님이 경기도 내 탈북단체들이 그 고충 듣고 탈북단체들에 대한 지원 방안을 그때 세워주셨던 거죠. 제가 뭐 그런 그 간담회에 참가하고 하는 거는 우리 탈북민들에 대한 국가적 지원, 지방자치단체들이 지원을 확대하는데 적은 힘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참가했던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탈북민들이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참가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